울산시가 청년수당 오십만 원을 지급하는 등 청년 지원에 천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보편적 복지 성격의 청년수당은 경기도에 이어 울산시가 두 번째입니다.
역대 최대 규모로 예산이 편성된 만큼 시의회 예산안 심의에서 여야 간 진통이 예상됩니다. 최지호 기자입니다.
울산을 떠나는 이십, 삼십 대 청년 인구는 매년 육칠천 명에 달합니다. 울산 청년 인구는 이천십육 년 삼십삼만 오천 명에서 지난해 이십구만 육천 명으로 사만 명이나 감소했습니다. 주로 학업과 직장 때문에 울산을 떠난 것으로 부산과 경남보다 감소율이 큽니다. 이처럼 심각한 청년 탈울산을 막기 위해 울산시는 내년 청년 지원 예산을 올해보다 육백억 원이 증가한 천칠십육억 원으로 늘려잡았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건 청년 수당입니다. 대학 졸업 후 사회에 첫 발을 내딛는 만 이십사 세 청년 만 사천여 명에게 일 인당 연간 오십만 원의 청년 수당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군 복무 중인 청년을 위한 상해보험료, 지역 대학생 장학금, 채용장려금, 월세와 주거비, 교통비 등 다섯 개 분야 일흔여섯 개 세부 사업에 관련 예산이 두루 쓰일 전망입니다.
천억 상당의 예산은 수치로도 적은 액수는 아니지만 그 이상의 무한한 사회적 가치를 발할 것입니다.
야당인 국민의힘은 선거를 의식한 현금성 청년 복지 사업이라며 탈울산을 막는 근본 대책이 될 수 없다고 비판했습니다.
왜 하필 선거를 앞두고 퍼주기식 정책을 발표하는 저희가 참으로 의심스럽습니다. 지역 학생들이 다닐 대학교와 기업체를 유치하고 양질의 일자리를 대폭 늘리는 데 총력을 기울이는 게 근본 처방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울산시는 정부로부터 받는 교부세가 내년부터 천칠백억 원 이상 늘기 때문에 재원이 충분하며 젊은 도시를 만들기 위한 중장기 정책이라며 단발성 선거용 정책이 아니라고 반박했습니다. 이번 달 말부터 실시되는 울산시의회 예산안 심의에서 역대 최대 규모로 편성된 청년 지원 예산을 놓고 여야 간 진통이 예상됩니다. 엠비씨 뉴스 최지호입니다.